긴장하신 거 아니죠, 선배님?
긴장 안 했어. 오늘 너 밝힐 거잖아 이제.
<laughs> 뭐를요?
어?
뭐를요?
밝힐 거 아니야?
뭐를요?
커플.
손을 왜 잡아요?
뭐가?
<laughs> 손을 왜 잡아?
너 넉살 잡을 수 있지.
<laughs> 코믹마트 선배님이 많이 아니, 제 얘기를 들으시라고.
유리 남자친구 임준빈입니다. 어, 그래?
<laughs>
그래? 어, 왜? 나 오늘 되게 의외 같지 않냐?
손을 약간 좀 이제까지 본 모습 중에 제일 최악이에요.
어. 최악이야?
그 코믹마트 저 출연 좀 했었잖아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되게 많이 넘어오고 해가지고 예, 감사해가지고 제가 그걸로 수익이, 구독자 오니까 당연히 수익이 나잖아요.
그치, 많이 했지. 어. 어. 어.
그래서 뭐야?
<laughs>
진짜 개불편해 진짜로.
아, 너밖에 안 보인단 말이야. 아무것도 안 보여, 너밖에.
사족 그만하고 사족 그만하고 정신 머리가 지금 나갈 것 같아요.
응. <laughs> 왜? 응.
그만하고 제가 선물 드릴 테니까 눈 한번 감아보세요, 선배님.
진짜?
진짜로, 진짜 선물 드릴 거예요.
아, 진짜?
진짜 아니 장난 그만 쳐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진짜로 이거는 몰래카메라가 아니에요, 선배님.
미안. 아, 그래? 눈 감어?
진짜로 선물 드릴게요.
응? 응. 응. 뭔데?
선물이요.
<laughs> 아, 뭘 선물을 지금 뭐 받은 게 없는데.
근데 왜 계속 왜 더 해달라고 눈을 감고 왜 계신 거예요?
<laughs>
왜 계속 눈을 감고 계신 거예요? <laughs>
나 뭐. 아. 아!
왜요?
뭐가?
선물이요.
선물 한 번만 주는 거야?
네, 선물을 한 번.
선물 한 번만 주는 거야? 내년 거 또 땡겨서 주면 안 될까? 내년 거 코믹마트 너 매주 나올래?
아, 저는
어? 아, 그래?
하나 그럼 땡겨서 드릴게요.
그래?
네.
<laughs> 왜? 이건 아니야? 왜? 왜?
더워.
어, 나도 더워.
더워요, 선배님.
오.
빨리. 네, 그러면 다시 진짜, 진짜 줄게요, 진짜.
한 번 더야?
네. 아니, 한 번 더가 아니라 진짜 준다고요, 진짜.
어? 뭐, 아, 진짜, 진짜?
진짜.
눈 감어?
눈 감아주세요.
아, 진짜?
네.
진짜 줘.
네.
장난하지 말고, 진짜. <laughs> 어, 우와. <laughs> 카메라 어디 있냐?
<laughs>
카메라 어디 있어 또? 어? 너 우리 집에 아까 전에 나 화장실 간 사이에 어디 뭐 설치했어 또?
아니요.
뭔데?
선물이요.
그럼 나도 선물 줄게. 눈 감아봐.
<laughs> 뭐야, 뭐야.
<laughs> 아니야. 아이, 이런 선물을 가지고 다녀. 저기 기분이 좋게.
선물.
아, 왜 쫄아요, 선배님 방금.
아니.
선배 방금 진짜 이거 전기 저주파 그거 받는 줄 알았어요.
아,
고주파.
맞는 버릇이 있어가지고. 뭔데 선물? 근데 이런 선물은 진짜 너무 받아도 받아도 행복할 것 같아 진짜.
그래요? 한 번 더 해드릴게요.
아,
눈 뜨고 그럼 해드릴게요.
눈 뜨고?
네, 눈 뜨고 해드릴게요, 제가.
나 진짜 한 3년 만에 뽀뽀 받는 것 같아.
알겠어요.
응. 눈 뜨고?
네, 선물 가요.
그래? 나 이거 보고 있는데?
응.
응. <laughs> 왜?
아니, 입술이 아니라 이거였다고요. <laughs> 입술이 아니라 이거였다고요.
다가왔잖아.
네, 이렇게.
에레이 진짜. 와!
그럼 이거 원래 근데 진짜 선물은 제가 진짜로 지금 생각해놨고, 네, 진짜 선물 생각해놨고.
아 진짜? 야 그러면 요거 승훈이 이제 오거든?
네.
오잖아.
네.
승훈이한테 해. <laughs> 나한테만 하지 말고.
아, 근데 이거 승우 선배 바로 그냥 그거 할 것 같은데. 아이씨, 이럴 것 같은데.
그럼 내가 할게.
<laughs>
너 입술이라 너 어디?
근데 왜 이렇게 우리 따닥따닥 붙어 있어야 돼요, 선배님?
너 내 거라.
<laughs> 왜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
너 내 거야.
뭐하냐?
있어?
너 나한테 체포됐어.
야, 아니 얘 나 좋아해.
<laughs>
와, 진짜 무서워, 진짜로.
얘 나, 아, 솔직히 얘기해 이제 나.
아니 꼭 저런다니까.
너 진짜로.
아니 얘 나 좋아해. 얘가 나한테.
이게 제가 감사 이벤트라고 저의 이제 유튜브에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이 선물을 드리는, 네, 선물 드리는 제가 이거를 찾아오는 거였어요.
응. 아 진짜?
아, 그래 선물
오.
네, 당연하죠.
준다고? 선물 준다고?
나한테도?
네.
근데 빈손이야.
아이, 선배님, 원래 작을수록 선물이 비싼 거 주머니에 있어요.
오.
그래?
뒷주머니에. 이벤트니까 우선 눈 한번 감아보세요.
응.
둘 다?
아,
둘 다?
네, 둘 다 눈 감아보세요.
둘 다?
네.
이거 뭔데? 저거야?
아이 가만히 있어.
선택받는 거야 둘 중에 한 명?
아이 선물 일단 받아.
<laughs>
눈 감어?
눈 감아보세요.
응.
그리고 제가 선물 드릴 때까지는 눈 뜨시면 안 돼요.
응.
응?
뭔데? 이러고 별로 이상한 거 오면 진짜 싸대기 맞는 거야.
절대 눈 뜨시면 안 돼요. 주머니가 어딨지?
뭔데?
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.
뭐야?
뭔데? 뭐 쪽소리 났어.
뭐야?
나 왜 나는 왜 안 와?
뭐야?
뭔데 왜? 나 떠?
이거 봐.
아, 선배님 뜨세요.
야, 잠깐만.
우선 뜨세요.
떠?
네.
아 왜 나는 안 해?
아, 잠깐만.
너 쪽소리 났어.
야, 얘는 너 얘도 줬어?
네?
얘도 줬어 선물?
아니, 아직 안 줬어. 선배님만 먼저 준 거고.
어, 얘 줄 거야?
네, 줘야죠.
왜 줘? 나만 줘.
<laughs>
아니 나만 줘. 왜 줘?
아 뭔데? 아 왜
야, 잠깐만. 야, 이거 내가 볼때 맞는 거야. 잠깐만.
나 뜬다, 나 뜬다. 나 눈 뜬다 그냥. 왜 뭔데?
아니 이거 잠깐만. 아, 이거 이상한.
왜요?
어?
왜요?
뭔데?
어? 잠깐만.
아 뭐 했는데?
아니 근데 어? 아니 잠깐만. 선물이 내가 확실 다시 받아볼게. 다시 한번 받아볼게.
<laughs>
아 두 번 받으려고 그래.
확실하지가 않았어.
눈 절대 뜨시면 안 돼요.
아씨.
감어?
<laughs> 알겠죠?
한 번 더.
선배님도 눈 뜨시면 안 돼요. 알았죠?
자, 제가 이제 네.
야, 준비해 주지 마라. 이 선물 내 거다.
어딨냐? 선물 진짜 드릴게요 이제.
이 선물 내 거다.
진짜로.
아, 나는 왜 안 주는데? 아, 나도 좀 줘. 아, 나 먼저 아이씨.
어딨지?
아.
잠깐만요. 여기 있나?
뭐야? 아!
아, 아, 진짜 이. 아이, 아이, 씨발.
아, X네 진짜.
아, 왜 돌려, 미친놈아.
<laughs> 선배 왜 돌려요?
아,
얘가 한 거야?
<laughs>
야, 아까도 얘가 한 거야?
네.
아, 이씨, 진짜 이씨.
아이, 미친 새끼 왜 돌려 거기서?
아, 존나 더러워.
아, 나도 더 돌려.
선배 근데 지금 서로 약간 짜증내고 화내는 모습에서 눈에 하트가 보이는데 약간.
아, 장난하지 마.
아, 진짜 이씨.
너, 야, 너 이거 나 기분 나빠 보상해줘.
<laughs>
아, 진짜 씨.
뭔데? 아, 이거 병신이야.
셋이에요, 셋이.
어?
어?
셋이. <laughs> 죄송해요, 선배님들. 죄송해요, 한번 봐주세요.
어?
제가 진짜로 다 이거는 장난이고 제가 진짜.
야, 너 때문에 얘랑 뽀뽀했잖아, 진짜.
아.
3년 만에 너한테 이거 3년 만에 남자랑 뽀뽀를 왜 하냐고.
뭐야, 그럼 너 아까 왔을 때 너 얘한테 뽀뽀한 거야, 그럼 얘한테는?
나한테 진짜 뽀뽀했지.
너
뽀뽀 어떻게 했어? <laughs>
차라리 이게 낫지! 아, 거꾸 면도 좀.
<laughs> 선배님 수작이에요, 선배님 수작.
나는 이거 뒤들어.
잠깐, 유리야 이제
그러네?
가.
네?
승훈이랑 나랑 있어.
아, 지랄하지 마, 너. 야, 나 이거 근데 진짜 너무 지금 기분이 안 좋아졌어.
<laughs>
받아야 빨리.
끝. <laughs> 감사해요.
에이, 진짜.
아.
에이씨.